어, 빅토리호 오늘도 멀리 왔습니다. 아침에 첫수 사장님 낚시대 짱짱합니다. 자, 여수에서 선어횟집을 하시는 사장님도 오시고 어르장님도 오시고 짱짱한 분들 다 오셨습니다. 어, 싸게 방어네. 자, 축하드립니다. 방어입니다. 에헤이, 왔다는 소리에 딱, 딱 들고 오게 딱수 한번 놔, 놨습니다. 에이, 단디 하시지. 내가 지키라면 묶어드릴게요. 줄이 잘못 풀리갖고 다시 당깁니다. 어, 사장님은 팬이에요. 만번짜리 같습니다. 남다도 쓰리 원줄 십팔 호. 목줄 좀 약하게 들어갔습니다. 내가 좀 고기가 예민해서 약하게 들어가라 했습니다. 아침 첫 방에 날려보고, 네, 지금 두 번째 히트입니다. 사장님은. 자, 부시리, 자, 중부실입니다. 네, 푸시고, 네, 축하드립니다. 선장이 바늘까지 문다 아닙니까? <laughs> 자, 어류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얘는 빅토리호 홍도 동굴 앞에입니다. 자, 푸시고, 자, 지금 첫수 사장님 축하드립니다. 자, 여수에서 선회집 하시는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지금 이제 조류가 안 갈 때는 고기가 억수로 예민합니다. 지금 안 가거든요. 그러니까 목줄이 가늘, 가늘어야 입질이 와. 터질 확률도 많지만은 이 사장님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 줄로 바꿨어요. 갖다 말자 바로 뭅니다. 이런 저 부시리가 참 예민할 때는 목줄을 많이 탑니다. 오 줄이라서 지금 쉽게 제압을 못 하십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빅토리 오시는 분들이 보면은 이 손맛을 보시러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예, 잡아갖고 이제 장사하시려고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. 예, 더블 들어왔습니다. 우리 어류장님. 자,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뒷집에 한 마리 왔습니다. 현거 잡으려고 아침에 십이 호 줄로 달리다가 도저히 뭐 줄을 너무 심하게 타가지고 지금 현재 칠 호 줄로 박았습니다. 그러니까 입질이 바로 들어옵니다. 조류가 안 갈 때는 억수로 고기 예민합니다. 그때는 과감하게 터지면 터지고 막 잡아내면 잡아내고 목줄을 약한 줄로 바꿔야 됩니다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저 앞에 동굴 앞에 잡았는데 방해꾼이 와가지고 낚시를 못하게 하고 자리를 한번 옮겼습니다. 거기 집어 잘 시켜 놨는데 방해꾼 때문에 자리 옮겼습니다. 이제 곰보바위로 옮겼습니다. 대보실 얼굴 한번 보려고 저 잡았던데 늦게 와갖고 내 앞에 약 한 십 미터 앞에 배를 딱 잡았고, 매너 좋은 선장한테 배를 이용하세요. 통영바도도 있고 대구도 있고 잡아도 있고 매너 좋은 선장들 많습니다. 자, 고기 보입니다. 부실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고기빨 좋습니다. 뒷집에 또 이 영상 보고 또 오면 또 뒷집으로 욱 갈라 또. 예, 앞집이 좋을 때도 있고 뒷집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. 그날 자기 복입니다. 아, 지금 뭐 많이 잡으신 분은 한 대여섯 마리 잡았고, 못 잡으신 분은 한 두 마리 잡았고. 자, 저, 저 집에도 왔습니다. 더블 들어왔습니다. 아, 저 집이, 저 집이 급하다. 자, 요 집부터. 자, 고기 띄우면 말하세요. 자, 조수구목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쓰리토 왔습니다. 자, 여수에서 선어 횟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, 오늘 선수층에서 조금 부진합니다. 다 터잡고, 굵은 줄로 하면 입질 없고, 얇은 줄로 하면 터잡고, 손님들이 감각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요거는 조금 뭐, 좀 작품 되겠습니까? 예, 씨알이 좀 될 것 같다고 합니다. 아, 그러니까 팔자가, 팔자 조금 넘으면 되는 게 최대입니다, 오늘은. 고만고만합니다. 자, 푸시고 축하드립니다. 네, 빅토리아 선장입니다. 오늘 뭐, 좀 방해꾼이 좀 그래갖고 한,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못하고, 그 뭐, 그래 됐습니다. 그래도 다섯 분이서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. 오늘 개척할 만한 사이즈 없습니다. 전부 뭐, 한 팔십 급도 있는, 있고, 막 칠십, 팔십 급인데, 뭐 구십 이상 되는 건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오늘 터잔 거는 한 스무 번 넘어 터졌습니다. 자, 오늘 오신 분들 빅토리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내일도 새벽에 출발합니다.